안녕하십니까, KCC부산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학장동 반도 보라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0평대고요. 층수는 11층입니다. 이번 현장은 96년도에 준공된 현장이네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실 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분합창의 경우에는 유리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자동 핸들을 달았지만 락이 잠기는 부분을 빼서 자동으로 안 잠기게끔 설치를 했습니다. 마감은 몰딩 마감했습니다. 거실 발코니 창입니다. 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뉴프라임 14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손잡이는 자동 핸들이고요. 유리는 26T 로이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색상은 블루 들어갔고요. 뉴프라임 140의 경우에는 레일 색상이 검정색인 특징이 있고요. 140이라고 해서 바 두께는 140mm입니다. 안방 앞발코니 또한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빨래 건조대 서비스로 같이 교체해드렸고요. 안방창입니다. 안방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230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22T 불투명 유리고요. 외부 보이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들어갔고요. 마감은 몰딩 마감 해드렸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입니다. 이 방 또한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230 제품 들어갔습니다. 내부 22T 불투명 유리 들어갔고요. 외부 보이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똑같이 들어갔고요. 마감 몰딩 해드렸습니다. 네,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거실 분합창이랑 똑같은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2T 투명 유리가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물론 자동으로 안 잠기게끔 설치를 했고요. 뒷발코니 창 두 곳입니다. 뉴프라임 140 제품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는 26T 로이 블루 유리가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자동 핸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코너 쪽에 픽스 제품 들어갔습니다. 네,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8틀 들어갔고요. 총 공사 비용은 860만원 들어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